자, 캐릭터 소개 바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우리 마지막 학생 개봉비 온라인을 원하신다고 하셨는데, 예, 제가 그럼 보도록 할게요. 예. 자, 전형적인 개혁자 유저분이십니다. 예, 기태에다, 기태라고 보겠습니다. 기태에다가 어, 수련료 수련왕 갑옷, 악령명 끼고 계십니다. 예. 어, 레벨 이백칠이고, 기태에다가 이제 해악세, 신놈의 방울, 그 다음에 이제 기태에다가 비호갑 일 강에다가 이렇게 있고요. 이 기태에다가 이제 비호갑 일 강에다가 어, 봉황비조, 어, 힘스탯이고, 개봉비 온라인 하려고 하신 것 같고, 오행기 있습니다. 기태에다가 비호갑 일 강, 비오투고, 의천검. 이 의천검 같은 경우는 이제 내가, 아, 뭐야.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예. 약간 이제 자존심이지. 예. 나는 상점템 끼지 않겠다. 상점템은 그래도 끼진 않겠다. 약간의 자존심이죠. 그 다음에 이제 라시아 백오십칠짜리. 예. 그 다음에 이제 김유신 기태세 비호갑 일 강. 어, 기태에다가 이제 수련용 수련갑에다 비오투. 그 다음에 이제 짐꾼 죽어있는 모습입니다. 예. 일본 짐꾼. 음. 나 머리 그때 변발컷 했을 때 일본 짐꾼 닮았다 그랬었는데. 아, 격수 이백십오고. 음. 고민돼요. 무자본으로 하고 있는데 도핑을 사고 나면은 삼원에서 돈이 얼마 안 벌리더라고요. 홍장 노가다가 더 나을까요? 그리고 강내공하고 풀테셋 중에 뭐를 더 먼저 해야 할지 궁금합니다. 개봉빌랩이 좀 낮은데 그래도 홍작이 될지 궁금합니다. 홍작 노가다? 만화가 좀 많이 작, 적고요. 허영갑주도 못 치고 개봉비 이백 이상은 추천드립니다. 네. 그리고 페르난도 있어야 효율 나오고요. 지금은 좀 힘들겠네요. 예. 강내공이랑 풀테셋 중에 뭐를 더 먼저 해야 할지 궁금합니다. 개봉비 랩이 좀 낮은데 그래도 홍작이 궁금할지. 아, 그러니까 흑룡차에다가 풀테셋을 껴야 되냐, 각성 내공을 먼저 맞춰야 되냐, 이거 말씀하신 건가요? 제 개인적인 생각은 그 지금은 각성 내공 맞출 수 있으면 각성 내공이 훨씬 나을 것 같아요. 잠깐만, 돈이 전장에 일억 칠천. 음, 부자분이시고, 음, 굉장히 템포를 좀 느릿느릿하게 가야겠네요. 그죠? 성장 속도를. 그러면은 음, 그러니까 지금 당장 풀테셋을 맞출 수 있습니까? 아, 매니저 드리자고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잠깐만. 형님, 제 생각은 그래요. 잠깐만. 지금 각성 내공을 맞추는 게 더 사냥하는데 더 이득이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지금 한 시간 사냥했을 때, 어, 잡몹을 무조건 남기고 사냥할 거 아니에요. 잡몹 남기고 안 남기고는 차이가 엄청 어마무시하게 나거든요. 한 시간적으로 봤을 때. 그러면은 그걸 감안했을 때는 그래도 각성 내공으로, 각성 내공이 훨씬 더 나, 나을 거라고 생각해요. 형님의 사냥 속도 개선을 봤을 때.
그리고 각성내공은 원클라니까 언젠가는 맞춰줘야 될 놈인데 강내공이 나을 것 같은데. 강내공 맞추려면 식객을 먹어야 된다고? 지금요? 아, 그러면 안 돼. 그러면 안 돼. 그러면 안 되고. 아, 그럼 풀테 갑시다. 예. 그럼 풀테 가요. 차라리 그럼 풀테를 가고 나중에 추후에 개봉비 온라인 할 때 템세팅 수합, 수합하면서 하면 될 것 같아요. 예. 식객을 먹으면 오히려 더 돌아가는 거야. 왜냐면 어 회수도 안 되고 애초에 물론 강내공도 회수가 안 되긴 하는데 기린 지금 어차피 목표는 지금 기린이거든요. 어, 어, 십 개까지 먹게 되면 너무 너무 돌아가요 지금. 저거 전장 돈 중에 팔천오백 원 제 거 아니에요. 예? 아, 그래요? 팔천오백만 원 그럼 누구 거예요? 그러게 맞아. 음 근데 굳이 풀테스 안 껴도 사냥 잘 될 텐데. 주막에 있는 장수 미실이랑 유방인데. 잠깐만. 그러면은 에올리아님께서 확실하게 제가 단도직입적으로 말씀을 드릴게요. 예, 지금 단도직입 말씀드릴게요. 일단은 무자본이라는 틀이면은 까놓고 얘기해서 첫 번째로 뭐 이제 산문 사냥해서 돈 버는 거, 이거는 진짜 기본 중에 기본이고, 두 번째 뭐 제가 했던 방법 뭐 개봉비 온라인에서 돈 버는 거, 그리고 이제 그니까 그리고 뭐 이제 뭐, 뭐 칠지도를 뽑아서 돈 버는 거, 칠지도로 아예 그냥 뽕을 뽑는 거죠. 예, 이런 것도 있고. 근데 아까 본인이 선택한 거는 개봉비 온라인을 아까 선택하셨는데 개봉비 온라인 온라인 개봉비 온라인을 확실히 하실 생각이 있으신 겁니까? 그러면? 제가 사실 이 캐릭터 뽑은 게 개봉비 온라인이거든요. 네네, 할 생각 있다고요? 아, 그럼 아싸리 무자본이니까 솔직히 나는 이렇게 할 것 같아. 그러면은 아 그냥 난 아싸리 그럼 칠지도랑 개봉비 다 뽑을 것 같은데. 좀 즐기다가 기린 갈 것 같은데. 혹시 한 시간에 개혁치 얼마 까세요? 그거 재보셨나요? 안 재보셨어요? 이, 한 시간에 전화하면 팔천, 구천 깐다고요? 팔천, 구천 까면은 있잖아요. 팔천, 구천 까면은 천, 천육백, 천칠백 나올 것으로 예상하거든요. 천칠백, 천육백? 한 시간에? 아, 천오백에서 천칠백.
천오백에서 천칠백이야. 그러면 대충 천육백 잡으면은 도핑값은 번단 말이죠. 이렇게 합시다. 에올리앙님, 이게 너무 약간 무책임할 수 있는데 다음 주까지 그냥 돈만 딱 벌어오신 거 어때요? 잠깐만 계산을 해볼게. 어... 잘 깨었다고 생각했는데 말구님한테 이런 시련을 줄 줄이야. 어, 전체적으로 약간 그 뭐랄까, 약간 깜깜하다고 해야 될까? 그 미래가 무자본을 권해드리기가 너무 좀, 에올리앙님 이렇게 합시다. 예. 지금 뭐 지금 선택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반자사, 예, 반자사, 어, 진짜 뭐 유명계석, 어, 제가 생각, 그러니까 지금 이거에 기, 기반이 돼 있는 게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지금 도핑 돈 되는 거 다 팔고 이거 싹 다 팔아. 싹 다 판 다음에 팔 거 다 팔고, 기태 세트 이거 세 개는 왜 가지고 계신 거죠? 누 껴줘야 되나? 아니네. 이거 남는 거네. 돈 되는 거네. 이런 거 싹 다 팔고 진짜 도발부 삼십 일치 산 다음에 도발부 삼십 일치 사고 진짜 염라대왕이나 삼 번만 잡는 거지. 그러네, 맞아. 이번 주 주말만 도핑 챙겨놓고. 음. 이, 왜 이렇게 생각, 내가 왜 이렇게 생각을 하냐면, 형님 일 일치씩 계속 먹으면요, 형님이 하루에 돈 버는 양이 계속, 그니까 적자가 나요. 근데 만약에 도발부 삼십 일치를 샀잖아? 그러면 그때 약간 이제 흑자야. 뭔 소린지 알아요, 형님? 도발, 도발부가 일억인가 지금 시세가? 일억이, 일억인가 그러죠? 아이 미친, 존나 비싸네? 일 점 팔이라고? 어쨌든 그럼 육 일이네? 예, 육 일치인데 육 일만 사냥해도 도발부 삼, 일 일치가, 삼십 일치가 나와요. 육 일만 사냥해도. 그러면 맞지? 육, 삼, 십팔 맞네. 어. 하루에 두 시간만 해도. 근데 형님 하루에 세네 시간 한다며요. 그러면 개이득이야. 흑자야, 그때부터는. 전팩 사자고? 무자본이시래잖아요, 여러분들. 이거 삼 분 기준이에요. 삼 분 기준인데 육 일 사냥하면, 그리고 그때부터 이득이 되잖아요, 형님. 그때부터 그러면은, 어? 그때부터 다다익선, 일철장, 이거는 그래도 일 일치 정도는 사는 거 약간 부담 있긴 한데, 경밴 때만 딱 사주고, 그리고 그때 사냥 개빡세게 한 다음에 하는 거지. 어. 도발 먼저 살 거면 알케라고?
일일 전투 패키지는 그 뭐야 초반만 살 수 있지 않나? 꼭 스트레스 받으면서 무자본 유지할 필요는? 에올렌이 혹시나 그 철저한 무자본 사냥, 무자본 캐릭터입니까? 철저하게? 현질할 아예 생각 없으신 거죠? 네, 돈이 없어서 현질을 안 하는 건 아니에요. 아. 그러니까 얘를 봐봐. 철저하게 무자본 스타일이 있다니까. 각자 사람마다 게임 즐기는 스타일이 달라서. 그러면 이렇게 해요. 예. 에올리앙님, 그러면은 이렇게 합시다. 무자본인 만큼 저는 단도직입적으로 무자본인 만큼 노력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 캐릭터에 대한 좀 어, 투자를 좀 하셔야지. 시간은 투자를. 도발부 삼십 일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삼십 일 사서 요번 주말에 경벤 때만 도핑 일 일치씩 먹고 겁나 사냥하시는 거지. 최대한 개봉비 leveling 하고 이 주 뒤에 봅시다. 이 주 뒤에 돈을 최대한 버는 거예요. 그래 이 주 뒤면은 도발부 삼십 일치 얼마 아직 그때도 안 끝나고 계속 그냥 돈만 계속 벌리겠네. 형님 기껏해야 도핑 뭐 살 거예요? 마담밖에 안 사. 형님. 돈 계속 벌리는 게 돈 진짜 쌓일 겁니다. 돈 계속 쌓일 거니까 계속 사냥하면 될 것 같아. 어. 돈 진짜 그냥 쌓일걸? 마담만 하면 사면 되잖아. 이 일에 한 번씩. 개꿀이야 그러면. 어. 다다 일치 이거는 진짜 그냥 경벤 때만 하고. 아니 근데 여러분들 이거 절대 이상한 거 아니에요. 이게 기본이 돼야 되는 거 아닌가 무자본이면? 저는 그랬거든요. 저는 진짜 레알 거짓말 안 하고 저는 진짜 경벤 때만 진짜 다다일치 먹었고, 저는 심지어 나는 도발부도 안 먹었어. 도발부 없이 그냥 나는 삼클 사냥했어. 어디 갔냐? 번캐. 그때 당시에 번캐 사, 없어, 사람 없어가지고 개꿀 빨았고, 도발부 없어도 그냥 그냥 내부대 그냥 붙었고, 저는 그런 데만 골라갔어요. 도발부 없어도 되는 곳. 그런 데만 골라갔거든. 난 이렇게 했어 진짜 무자본. 어, 축주도 안 먹었어. 저, 여러분들 저 진짜 축주도 안 먹었어요 진짜로. 어, 나 이렇게 했어. 그래서 제가 홍장 노가다를 했던 거야. 왜냐면 홍장 노가다 같은 경우는 지금 노가다의 기본이 뭐예요? 도발부 무조건 먹고 사냥해야 돼. 그래야 돈벌이가 되니까. 근데 홍장 노가다는 도발부 안 먹어도 돼. 오히려 도발부 먹으면은 더 방해되니까. 그래서 제가 홍장 노가다를 했던 거야. 도발부가 필요 없어서. 제가 도핑 중에서 진짜 극혐하는 게 도발부거든? 도발부가 가장 비싸고 짜 그렇게 해가지고 어 어쨌든 간에 에올리안이 이렇게만 해요. 이렇게. 예. 제가 만약에 홍장 노가다가 되는 스펙이면은 도발부 안 사도 되는데, 이거는 도발부 어거지로도 해도 먹어야 돼. 흑자 만들어야지. 삼십 일치 사가지고. 예. 음. 이렇게 하고 제가 그러면은 계산을 좀 해볼게요. 이 주죠, 이 주.
이 주 동안 하루에 두 시간만 사냥한다고 해도 삼천이백만 원 벌리거든요. 팔천, 구천 정도 깐다고 치면 분명 천육백, 야, 천오백 이상만, 천오백만 원 이상은 무조건 나와요. 상자가. 천오백만 원 이상. 무조건 나와. 안 나올 수가 없어. 계획 차면은. 그러면은 천육백으로 잡고, 아니, 천오백으로 잡자. 삼천만 원이야. 어, 이 주면은 십사 일이지. 십이 일. 아, 뭐야. 왜 더하기래. 삼천만 원 곱하기 십이 일. 삼억 육천만 원. 삼 점 육 만들고 오세요, 형님. 너무, 너무 좀 빡센가? 하루에 이십, 하루에 두 시간. 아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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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다. 너무 빡세. 삼억, 삼억. 형님, 삼억. 솔직히 진짜 돈 싸요, 진짜. 삼억. 삼억만 벌고, 삼억만. 솔직히 쉬워, 진짜. 어. 솔직히 쉬워, 진짜로. 도발부 먹고, 진짜 돈 쌓일 거야, 진짜. 마력단화만 사도. 아니면은 진짜 승전주화만 얻어가면서 승전주화 저기 뭐야, 그 뭐야. 이렇게라도 아껴야지, 그 뭐야, 그 뭐지? 그거. 승전주화 바꾸면, 잠깐만. 국가기도 영이네? 어, 승전주화 바꿔가지고 하면은, 어, 어, 이렇게 해. 어, 이, 이렇게 합시다. 어, 삼억 모아오기. 아시겠죠? 어, 노가다 까면 게임을 왜 하냐고? 아, 근데, 근데 여러분들 그런 게 있어요. 그, 저도 그 노가다를 좀 좋아하는 사람 입장으로서 무자본으로 노가다하는 게 재밌는 사람이 있다니까? 저도 그런 게 재밌었다고. 나도 그렇게 재밌었다고, 그게. 그 좀, 그게 좀 뿌듯하다니까? 노가다, 무자본으로 노가다 해가지고 좀 약간 스펙 조금씩 단계별로 이렇게 올라가면은 좀 재밌다니까? 그런 거를 너무 막 이렇게 욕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자기만의 각자 스타일 즐기는 게임 스타일이 있, 있는 거니까. 어, 현실 노가다 들이 나왔다고? 음. 음. 어쨌든 간에 이렇게 합시다. 예, 에올리아님 이렇게 했으면 좋겠어요. 예. 일단은 숙제를 제가 따로 드릴 건 없, 없을 것 같고, 도발부 일 일치. 음. 싹 다 팔 거 팔고 일억 팔천 만들어서 삼십 일치 한 다음에, 어, 사냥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알겠죠? 예. 남자한테 별풍선 처음 써본다고? 아, 잠깐만 기다렸어요. 예, 일단은 에올리아님 오늘 여기까지 마무리하고요. 예, 신청님 너무 감사드리고, 그리고 숙제 꼭 해오세요. 삼억 벌고, 벌어오기, 진짜. 예. 삼억 벌어오시고, 개봉빌 레벨 쩔경도 볼 겁니다. 예.